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엘르 여성용 플라워 레이어드 링 3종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72% 할인 혜택으로 아름다운 플라워 디자인 반지를 만나보세요. 세련된 3종 세트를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925 샹달 팬던트 레이어드 은반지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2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에르메스 스타일의 은은한 매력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당신의 아름다움을 빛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라일리 실버 볼드 매트 은반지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순은의 고급스러움과 오픈 디자인으로 편안함까지 갖춘 완벽한 실버 반지입니다. 15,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택. Tilova 빈티지 실버 반지는 다이아몬드 패턴과 광택으로 당신의 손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한 디자인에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빈티지 실버 체인 루프 반지. 특별한 당신을 위한 선택. 섬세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반지는 어떤 스타일에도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8,600원에 만나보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